안녕하세요. 초록약주부입니다. 지금 방바닥이 엉망이죠? 제가 내일 출장을 가요. 오스트리아 빈과 그라츠를 가게 되는데요.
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여행용 짐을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여행 가면 가방을 절대 뒤로 매지 말고 옆으로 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건 내 거 가져가세요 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꼭 반드시 앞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감싸고 다니라고 하더라고요. 소매치기들이 칼로 찢어서 많이 훔쳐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얘는 칼로 찢어지지 않는 뭐 그런 소재라고 하네요. 여기에는 핸드폰과 여권, 현금, 겉에는 그냥 먹을 거랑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것들을 담을 생각입니다. 물티슈는 언제든지 꺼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손, 입 전용 티슈로 준비를 했고요. 얘는 어, 종이 클렌징 폼 라벤더 향인데요. 되게 얇아요. 이렇게. 음, 향기도 좋아요. 라벤더 향. 하나씩 꺼내서 거품 내서 손 닦는 용도로 얘는 자주 꺼내 쓸 거니까 여기 앞에다가 넣을 거고요. 이티켓이랑 여권도 깊숙이 넣을게요. 뿌리는 손세정제예요. 손세정제랑 도난방지 줄인데요. 이렇게 운전지갑을 걸고, 거는 거는 여기. 혹시라도 소매치기가 이거를 슬쩍 열어서 가져가려고 해. 가져가려고 해. 이렇게 되겠죠. 못 가져가게끔. 다음은 컴퓨터 가방입니다. 얘도 물론 방수천이고 칼로 잘리지 않는, 잘 잘리지 않는 그런 특수 소재고요. 노트북을 제일 안쪽에, 안쪽에 넣을 거고요. 수납 공간에 보시면 굉장히 많아요. 가방은 이만큼 벌어지고요. 다이어리 넣고 가계부, 가계부도 넣고 보시면 짠! 에어 목백이에요. 이렇게 바람 불어서 후후 불어서 으쌰! 이렇게 해갖고 어, 이렇게 기내에서 사용할 거니까 기내에 가지고 들어가야 하는 가방에 넣을게요. 요것도 챙겨갈 거고요. 얘도 기내용. 이 가방은 에어팟이랑 보조 배터리예요. 기내에서는 에어팟을 사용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일반 어, 이어폰도 가지고 갈 거예요. 그리고 핸드폰 충전기도 넣을게요. 노트북, 외장하드랑 마우스, 그리고 이제 뭐 선 충전기, 출장 시 필요한 자료, 다이어리, 가계부, 물병, 이거는 목쿠션, 그리고 에어팟이랑 보조 배터리. 이쪽 깊숙한 안쪽에는 여권이랑 중요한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것들을 넣을 생각입니다. 초코바, 에너지바, 견과류까지 챙겨서 넣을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잠겼습니다. 이게 뭐지 했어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보시면 뒤쪽에 이런 것도 들어있어요. 이거는 가방 씌우는 우비예요. 비 올 때. 비 올 때 가방도 소중하지만 저도 소중하잖아요. 비 올 때 쓰라고 이런 게 모자에 달려있어요. 여기 지퍼가 달려있어서요. 분리해서 뺄 수도 있는데요. 어, 비 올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우선 여행용 가방은 이런 걸 가져갈 건데요. 우선 이쪽에는 옷부터 정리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틀치 옷, 마지막 삼 일째 출장 옷들은 이렇게 해서 넣을 거고요. 점퍼, 이렇게 히트텍도 위아래 히트텍도 챙기고요. 그리고 브라랑 캡 있는 나시 챙겼고 팬티도 챙기고요. 네 개. 이번에 도난, 소매치기 이런 게 너무너무 걱정이 돼서 요걸 샀는데요. 이거 사고 신랑한테 엄청 잔소리를 들었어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 꺼내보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짠! 지퍼가 있어서요. 와, 수납 공간 엄청 깊죠? 여기에 여권도 넣을 수 있고 돈도 넣을 수 있어요. 저는 돈을 보조 가방, 컴퓨터 가방, 그리고 여행용 가방, 그리고 이렇게 속옷, 속옷에 나눠서 분산해서 가지고 다닐 생각입니다. 만에 하나 제가 밖에 나가서 캐리어도 도난당하고 컴퓨터 가방도 도난당하고 다 도난을 당했어. 그런 일은 절대 없겠지만 울고 불고 난리치고 당황하지 않고 여기서 얼른 돈 꺼내서 호텔로 돌아가고, 응? 그 다음 사후 처리를 할 수가 있겠죠. 저는 이거는 내일 입고 갈 거예요. 이쪽은 다 정리를 하였어요. 그래서 여기는 마무리. 먼저 세면 도구부터 정리를 할게요. 이렇게 해서 욕실에 걸어두는 거예요. 요런 빗은 이렇게 챙겨갈 거고요. 그래서 스킨, 로션, 에센스, 수분크림까지 챙겨갈 거고요. 이렇게만 가져갈 거고요. 혹시나 냄새나는 일이 발생할까봐 향수랑 틴트도 하나씩 챙길게요. 원래는 잘 안 쓰는 애들이에요. 머리끈은 이렇게 세 개 가져갈 건데요. 이렇게 해줍니다. 세면 도구는 여기다 다 넣었어요. 샤워를 할 때 그 바디 퍼프를 사용하지 않고요. 저는 이렇게 탁 끼고 비누를 쓱쓱 묻혀서 이렇게 이렇게 샤워를 해요. 정말 시원하고 정말 깔끔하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때타올도 두 장 챙겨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욕실에 걸어서 쓸 건데 얘는 젖는 애들이니까 얘는 빼서 따로 놓고 욕실에 쓰고 얘는 이제 화장대처럼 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비상약품이에요. 제가 매일 먹는 비타민, 저희 시어머님이 선물해 주신 건데 홍삼, 에, 홍삼 앰플? 제가 지금 기침을 엄청 하잖아요. 그래서 진해 거담제 이거 잔뜩 잔뜩 챙겨가고요. 게보린이랑 소화제랑 기침 패치, 기침 패치. 비상약과 건강보조식품은 이렇게 따로 챙겨갈 거고요. 컵라면 이렇게 세 개랑 누룽지, 혹시 몰라서 고추장도 가져갈 거고요. 김 두 개, 김치는 이렇게 캔으로, 캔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랑 같이 가는 동료가 젓가락을 준비를 안 해가서 칫솔로 먹었었대요, 라면을. 그래서 젓가락이랑 일회용 숟가락 이렇게 보조 가방을 하나 더 가져가요. 그래서 물건들 돌아다니면 안 되니까 따로서 이렇게 해서 보관했습니다. 이제 자주 그린 잡동사니들, 옷. 기차나 버스 타고 다닐 때 이제 캐리어 가지고 다니잖아요. 세워놓고 전전긍긍 할까봐 이렇게 캐리어 잠가놓을 열쇠도 샀고요. 어이씨야. 출장용 가방 싸기 끝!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